먼저 감자를 사 등분해서 전자레인지에 사 분만 돌려주세요. 계란 한 개 깨뜨려 풀어주세요. 이제 또띠아 위에 감자를 올리고 포크로 으깨주세요. 토마토 소스 두 스푼, 피자 치즈를 취향껏 올려주세요. 또띠아 사이드에 계란물 바르고 또띠아 한 장 더 올려 사이드 부분을 손으로 꾹 눌러 모양을 잡아주세요. 윗부분에 계란물 소량 묻혀주세요. 에어프라이어 백팔십 도 십오 분 돌려주세요. 간식, 브런치, 한 끼 식사로 딱 좋은 초간단 레시피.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